얌님도 어서 오시고요. 예. 어. 자, 오늘 음, 오늘 이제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고 오늘 또 일야 비율 어, 일야 비율 올려가지고 어, 나간다고 어, 나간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 뭐 일야 주력도 꿀이었고 음, 단 한 번의 위기도 없었습니다.
호둑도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일야 주력도 꿀이었고, 그리고 국야도 어, 국야 주력도 오늘 뭐 일 회부터 어, 지금 계속해서 지금 개꿀로 흘러가고 있다.
오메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다 맞았고, 또 생방 중에 생방 중에 또 음, 분석하는데 또 알려드렸죠. 어, 세이브랑 어, 일야는 세이브 제일 좋아 보이고, 그리고 국야는 키움 언더가 제일 좋아 보인다. 음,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 내일 경기 어, 내일 경기 또 새벽에 어, 새벽에 또 경기가 있죠. 그래서 요거 어 바로 살펴보고 어 빠르게 할 거니까는 어 빠르게 할 거니까 또 중간에 또 어 멘트 줄 거야. 어 멘트 줄 거니까는 딱 집중해 가지고 어 집중해서 한 십 분 만에 어 한 한 시 배구까지 해서 이거 끝나고 메이저 끝나고 배구 할 거거든. 어 메이저 끝나고 배구 할 거니까는 배구랑 같이 해가지고 한 십오 분 어 십오 분 이십 분 컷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경기. 음. 템파랑 밀워키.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지금 이 밀워키 경기, 올 시즌에 밀워키 경기를 잘 안 간다. 어, 잘 안 가는데, 근데 이제 오늘 경기에서, 어, 오늘 경기에서 이 뭐야, 밀워키가 이 템파의 불펜을 또 공략을 잘했죠.
진원 경로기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잘했기도 잘했고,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최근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템파베이의 행보가 하위권 팀들한테는 잘해요. 음, 강해. 근데 이제 이 상위권 팀들, 양키라든지 아니면은 뭐 밀워키라든지 이런 팀들 만날 때마다 좀 확실히 빠따가 좀 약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또 오프너잖아. 어, 불펜을 돌릴 건데, 사실 오늘 불펜 털린 거 생각하면은 뭐 그래도 내일 밀워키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빅리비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아시겠죠? 밀워키 강팀 아닌데 중부 일 위 아닙니까 지금 밀워키가.
천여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자, 어쨌든 그래서 요거는 저는 밀워키 역배, 어, 그리고 밀워키 프렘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워싱턴이랑 피츠버그, 어, 이거는 형님들이 찍는 게 답이야. 음, 제가, 제가 찍는 게 답이 아니고 그냥 형님들이 알아가지고, 어, 찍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코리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알아서 가십시오. 예? 갈 거면은. 자, 그리고 이제 양키랑, 음, 양키랑 이제 오클 경기, 어, 요거는 이제 <coughs> 지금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양키가 좀 겨우 이기기, 뭐 점수를 초반에 내고 나서, 어, 그 뒤에 침묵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음, 그래도 불펜진들이 나와가지고 또 잘 막아줬죠. 어, 잘 막아줬는데 내일은, 어, 내일은 이제 또 타이온이 나온다.
꿈내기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지 타이온이가 뭐 물론 실점할 때도 있고 하지만서도 타이온 나왔을 때, 어, 양키 득점 지원 어마어마하죠. 어, 어마어마한 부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이 지금 현재 오클 빠따로, 어, 이 오클랜드의 빠따로 양키의 뭐 선발이나, 어, 아니면은 불펜진이나 공략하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요 그래서 요거는 양키 승과 함께, 음, 오늘은 마엠 못 해줬지만 내일은 마엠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알겠죠? 마엠 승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득점까지, 음, 팔 점 오면은 기준점이 낮은 게 아니야. 근데 이제 오클빠따 생각하면은, 어, 양키가, 양키 혼자 뭐 팔 점, 구 점 내지 않는 이상, 어, 이상 요 경기는 언더가 더 좋아 보입니다.
후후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어, 저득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츠랑, 어, 메츠랑 이제 휴지, 어, 휴스턴 경기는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이제 양 팀의 힘 차이가 났었죠. 어, 양 팀의 힘 차이가 났었고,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는 또, 어, 벌랜더란 말이야. 어, 벌랜더라서 솔직히 나는, 음, 나는 물론 메츠가 최근에 홈 경기에서, 어, 최근에 홈 경기에서 연패가 없는 건 요거는 조금 찝찝해. 아, 요거는 조금 찝찝한데, 근데 지금 뭐 벌랜더 나오고 휴지가 이 정도 배당 받아, 받은 거는 솔직히 좀 땡기긴 합니다.
구억 백이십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가고 싶긴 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음, 저는 요거 어쨌든 양 팀의 뭐 화력 차이도 있고, 어, 그리고 내일은 또 뭐 벌랜더가 나오다 보니까는, 어, 요거는 휴지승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휴스턴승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캔자스랑, 음, 캔자스랑 텍사스 경기, 어, 요거는 요거는 지금 뭐 내일 뭐 잭 그레인키 나오고 뭐 더닝이 나오고 하지만서도 지금 현재, 어, 양 팀의, 양 팀 지금 화력 차이가 꽤 많이 난다. 어, 어쨌든 간에 뭐 일 차전도, 일 차전도 텍사스가, 음, 뭐 화력이 폭발을 했어. 그리고 오늘도, 어, 오늘도 폭발을 했어. 반면에 뭐 캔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점수는 뽑아냈지만, 어, 여전히 뭐 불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무조건 아쉽죠. 어, 그래서 요거 내일도 좀 스윕전이라서 좀 찝찝하긴 해. 어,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어, 그래도 텍사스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텍사스 고마 이번 시리즈에서 우리는 지금 일 차전도 텍사스 가고, 어, 일 차전도 텍사스 가고 이 차전도 텍사스 갔잖아. 어, 지금 일 차전 텍사스, 이 차전 텍사스 다 갔다 이가. 어, 내일도 삼 차전도 텍사스, 어, 텍사스 갈게요. 아시겠죠? 음. 텍사스 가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애리조나랑, 음, 애리조나랑 샌디에고, 어, 요 경기는 나는 승패보다는, 어, 승패보다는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 왜냐면은 이제 오늘 이제 샌디가, 음, 육 점인가 오 점인가 앞서고 있었단 말이야. 어, 앞서고 있었는데 이 쓰레기 같은 불펜진들이, 어, 그거를 또 못 막아주고 결국은 역전까지, 어, 역전까지 당했던 게 오늘 샌디에고죠. 그래서 내일 경기 요거, 요것도 사실 내일 양팀이 또 불펜을 또 빨리, 어, 빨리 이제 또 투입을 해야 되는 선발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저는, 어, 오버가 더 좋아 보입니다. 다득점. 어, 아시겠죠? 어, 다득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애틀이랑, 음, 시애틀이랑 볼티 경기. 어, 요것도 내일 이제 플렉센이랑 이제 이 볼티 같은 경우에는 불펜을 돌릴 건데, 요거는 저는 언더가 좋아 보인다.
나는 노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축구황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언더가. 음. 저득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쨌든 플렉센도, 어, 잘 막아줄 가능성이 커.
백석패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볼티도, 어, 불펜 최근에 불펜 나쁘지가 않죠. 어, 조, 불펜이 좋다 보니까는 내일 경기 뭐 끊어서, 어, 끊어서 이제 막아주더라도 뭐 충분히 저득점, 어, 저득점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아, 요거 샘프랑 디트 경기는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음. 샘프랑 디트 경기는 뭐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서, 어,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일 이거 볼티모어의 이 불펜데이가, 어, 불펜데이가 이제 성공을 한다, 음, 성공을 한다 이러면은 볼티 프렌까지 봅니다. 어, 볼티가 뭐 역배 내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볼티, 볼티 프렌도 어, 나빠 보이지 않고, 어, 언더가 조금 더 좋아 보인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필라랑, 어, 필라랑 애틀란타. 요거는 이제 지금 뭐 물론 내일 선발들의 맞대결에서 좀 누가 우위에 있다고 좀 보긴 어렵지만, 어, 확실히 이 지금 필라, 어, 하퍼 빠진, 지금 하퍼 손가락 골절로 인해 가지고 지금 몇 주 결장이잖아.
오늘 할 수 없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하퍼 빠진 필라가 좀 앞으로 좀 티가 날 거라고 봅니다. 어, 티가 날 거라고 보고 오늘도, 어, 오늘도 좀 분명히 그 빈자리가 아쉬웠던 그런 필라다. 그래서 내일 경기도 저는 이거는 또 애틀이, 어, 애틀란타가 또, 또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돼?
삼천구백십육억 천삼백오십육만 팔천구백칠십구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뭐 화력에서, 어, 필라보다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 들어서 이 경기는 애틀승 볼게요. 아시겠죠? 뭐 너무 좋아 보인다거나 또 그런 건 아닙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음, 토론토랑 보스턴 경기. 요거는 이제, 음, 요거는 저는 뭐 내일 이제 마노아가 나온다 이가. 어, 근데 이제 문타가, 어, 내가 토론토 갈 때, 음, 다른 애들은 안 가. 음, 다른 애들 안 가는데 누구 나오면 가노?
어? 아니 내가 토론토 경기를 웬만하면은 뭐 주력이든 부주력이든 잘 안 가. 잘 안 가는데 마노아 나오면은 갑니다. 왜? 마노아 나오면은 어쨌든지 마노아가 존나게 잘 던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득점 지원도 빵빵하, 빵빵하다 보니까는 사실 이게 뭐 안 갈 이유를 찾기가 조금 더 어렵다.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뭐 물론 이제 보스턴이 역전도 하고 했지만서도 결국은 어 결국은 이 불펜진들이 못 막아주면서 다시 또 역전을 했던 게 토론토죠. 확실히 이게 뭐 형님들이 올 시즌에 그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대 전적 한번 잘못 물린다 이가. 어 아까 뭐 히로, 야쿠, 어 얘네들 상대 전적 지금 개물려 있잖아. 근데 지금 토론토랑 보스턴도 얘네들 지금 포, 지금 올 시즌 칠 승 이 패로 음? 칠 승 이 패로 지금 토론토가 완전히 지금 보스턴만 만나면은 그냥 압도적으로 뚜까 팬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뭐 배당도 좋고, 음, 배당도 나쁘지 않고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어, 상당히 좋아 보여서 요 경기는, 어, 요 경기는 저는 보, 이 토론토 볼게요. 토론토. 어, 토론토 승 보겠습니다. 멘트 줬어. 어, 멘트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 요건 그리고 또 저득점까지. 어, 피베타도 이제 사실상 뭐 보, 이 뭐야 보스턴 선발들 중에서 어, 제일 안정감 있게 던져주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저득점까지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클블이랑, 어, 클블이랑 미네소타. 어, 요거는 패스하자.
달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음. 이거 클리블랜드랑 미네소타 경기는 좀 어렵습니다. 좀 어려워서 요 경기는 좀 패스할게요. 패스. 아시겠죠? 에? 이거 누가 이길지 알겠나? 아, 나 모르겠는데. 어. 자, 그리고 이제 또 나온다. 어, 마이애미 안 가거든. 어, 뭔다 마이애미 안 가. 아, 쳐다도 안 본다. 쳐다도 안 보는데 얘 나오면 어, 한 번씩 찔러보지. 누구? 누구? 내일 누구 나오노? 내일 누구 나오노?
아우토반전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누구? 누구 선발이야? 알칸 나오죠, 알칸. 어, 알칸 나오다 보니까는 지금 어쨌든 간에 뭐 물론 이제 알칸이 직전 경기 얻어맞긴 했지만서도 지금 어쨌든 메이저에서, 어, 메이저에서 지금 최고, 최고 아니야, 최고. 그래서 이거 뭐 마이애미 그냥 알칸 믿고, 어, 알칸 믿고 내일 이거 뭐 배당도 좋고, 어, 배당도 좋고 뭐 충분히 가볼만해 보입니다. 어, 이 경기도 마이애미 승과 함께 그리고 저득점, 어, 저득점 볼게요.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컵스랑 신시 경기, 어, 컵스랑 신시 경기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엔젤이랑, 어, 엔젤이랑 화싹 경기, 어, 엔젤이랑 화이트삭스 경기는 뭐 내일 이제 요거는, 음, 요거는 사실 홈에서 이제 오타니가 나오죠. 어, 홈에서 다저스, 다저스가 뭐야? 야, 다저스가 뭐야? 팀이야? 야, 다저스가 뭐야? 팀 이름이가 뭔데?
뭐야? 쓰리, 쓰리 같은 팀, 어, 분석 안 합니다. 어, 이번 시즌 그 쓰리 같은 팀들 분석 안 할게요. 어, 족같은 팀. 음. 자, 그리고 이제 엔젤이랑, 음, 엔젤이랑 화이트삭스 경기는 뭐 내일 이제 오타니가 나오다 보니까는 사실 뭐 선발에서도, 어, 어쨌든 오타니가 지금 뭐 공수에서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특히나 이 선발로 나왔을 때. 게다가 원정이었으면 안 갔을 건데 내일 또 홈이다 보니까는, 어, 사실 요 경기도, 어, 요 경기도 홈에서의 오타니 믿고, 음, 오타니 믿고 엔젤 보겠습니다.
다시난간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어, 홈에서 오타니는 거의 뭐, 어, 거의 뭐 신한급이죠. 어, 신한급이어서 요 경기도 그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배구, 음, 배구 네 경기, 어, 배구 네 경기 하고, 어, 배구 네 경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요거, 어, 요거 배구 태국이랑 한국 경기는 요거는 지금 태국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언제야 이 주차 때인가? 음, 이 주차 때 그 코로나 결장했던 애들이 좀 있거든. 어, 코로나 결장했던 했던 애들이 있는데, 근데 이번 주차에는, 어, 지금 삼 주차에는 다 복귀를 했습니다. 아, 다 복귀를 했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 뭐 말할 것도 없죠. 어, 말할 것도 없는데 태국은 지금 어, 일본의 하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일본의 하위 호환, 나름 그래도 지금 수비에, 수비라든지 그리고 양쌍포들이 나쁘지가 않거든. 그래서 이게 뭐 나는 한국이 태국한테 한 세트도 못 딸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이거 언오버보다는, 어, 언오버보다는 그냥 마헨 갑시다. 마헨. 아, 이 점 오 마헨. 알겠죠? 그냥 셧아웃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뭐 삼 세 언오버 어떻게 보냐. 지금 백삼십삼 점 오로 올랐다 이거. 근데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마. 음. 배당이 아쉬워서 언더 가지 말고, 어, 배당이 아쉬워서 언더 가지 말고, 언더 어떠냐고 물어보지 말고, 어, 아셔서 그냥 이 점 오 마인 가세요. 이 점 오 마인. 어, 그냥 이 점 오 마인 가고 다른 거를, 다른 거를 뭐 배당 좋은 거를 섞어 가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야쿠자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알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랑 폴란드. 어, 이탈리아가 이제 이 주차 때, 어, 이 주차 때 이제 에고누가 또, 음, 또 뭐야, 또 뭐 맹활약을 해주면서, 어, 맹활약을 해주면서 이제 또 나름 좋은 성적을 거뒀죠. 어, 거뒀고, 그리고 이 또 폴란드를 만났는데, 근데 나는, 나는 이거 폴란드가 솔직히 말, 말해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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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물론 이제, 물론 이제 폴란드가 뭐 약팀이긴 하지만, 어, 약팀이긴 하지만서도, 근데요.
가스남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세이브 오버인데. 아니, 일야 주력, 국야 주력 다 맞았잖아. 세이브 언더 개꿀이라고 돼 있... 키움 언더지 뭔 세이브고. 아, 알겠습니다. 어, 고칠게요. 어, 고칠게요. 어, 고치겠습니다. 어, 뭐 그렇게 할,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지. 어, 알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아, 어디, 어디까지 했노? 어디까지 했노? 아, 어쨌든 폴란드가 이거 저는 뭐 쉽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탈리아가 이기긴 할 건데, 어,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요거는 오버 볼게요. 요거는. 어, 요거는 다득점 볼게요. 다, 다득점. 알겠죠? 어, 다득점 보고, 그리고 이제 일본이랑 네덜란드, 지금 일본 막을 팀 없다. 지금 일본 막을 팀 없습니다. 어, 지금 일본이 지금 강팀들 다 두드려 패고 있다, 이가. 어, 다 두드려 패고 있잖아. 뭐 기본적으로 어, 서브 서브 리시브가 질이다 보니까는 어 그리고 또 수비, 어 수비도 그렇고, 그리고 뭐 코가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온 이노우에라든지 이런 또 윙 자원들이 또 너무 잘해주고 있어.
구만 일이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요거 그냥 지금 일본 마햄 배당 좋죠. 일본 마햄 배당, 음 마햄 배당 좋은데 요거 일본 마햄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벨기에랑, 어, 벨기에랑 미국 경기도 지금 벨기에도 팀이 아니거든. 어, 지금 벨기에 팀이 아니야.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지난번에 그 이주 때 조금 어, 졌던 부분들을 어, 오늘 승점 또 쌓아야 됩니다. 어, 쌓아야 되다 보니까는 요거는 뭐 물론 미국이 한 세트 내줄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선택지는 미국 마엔밖에 없죠. 어, 그래서 요거는 뭐 미국이 또 셧아웃 해주지 않을까. 음, 미국 마엔으로 보겠습니다. 알겠죠? 어, 됐지? 음. 됐죠? 요렇게 배구 네 경기까지 했고, 이제 추천받고 별 공개하고, 어, 별 공개하고 또 괜찮아 보이는 경기 말씀드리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끝!